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주간 시사뉴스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글쎄 특별한 이슈거리가 없는데 부동산 소식 좀 있습니다. 그 소식 중심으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뭐 하면 지금 부산에 가장 핫한 데가 강서 에코델타 시티 아닙니까? 거기 지금 일반 공공분양, 일반 분양이 지금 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결과 지금 완전히 <laughs> 엄청난 지금 경쟁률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강서 자이 에코델타 1순위 청약 경쟁률 이제 나왔는데 100대 1을 넘겼습니다. 이날 진행된 자이 1순위 청약에 132세대 모집에 1만 얼마죠? 1만 5천 명이 몰려가지고 평균 경쟁률 114대 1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강서자의 최고 경쟁률은 3세대를 모집에 526명이 신청한 84제곱미터 타입 24평짜리죠. 거기에 187대 1입니다. 청약자 수가 가장 많이 몰린 주택형은 같은 형입니다. A타입인데 40세대 모집에 6,688명이 청약을 했습니다. 야, 이 1순위 청약 경쟁률이 세 자릿수 넘어선 것은 지난해 11월 분양한 힐스테이트 대연 센트럴, 그건 이제 77세대 모집에 1만 7천 명이 몰려 227대 1로 마감이 됐는데, 이 강서 쪽에 <laughs> 이렇게 높은 경쟁률을 기록한 거는 정말, 이게 강서 에코델타 시티에 대한 관심을 나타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부산이 지금 유일하게 남은 지역이고, 그리고 이 강서 지역이 지금 그 에코델타 시티의 자이 19구역이 분양가가 1,400만 원대 아닙니까? 싸죠. 다른 거 일반 옆에 있는 명지나 국제신도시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이 좀 호가하는데, 샀다 그러면 로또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되고 있는데, 이게 뭐 너무 산 거죠. 너무 사다 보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좀 인기가 있고, 또 뭐 <laughs> 인기가 있다기보다는 뭐 하여튼 잡으면 대박이 나는 거니까 그런 인식들이 지금 팽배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이 몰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지금 새로 분양하는 강서 쪽, 그 강서 하기 전에 기장에서 많이 분양을 했죠. 그러니까 기장에 일광 신도시를 했는데, 그게 일광 신도시 푸르지오 단지에서 346세대를 모집하는데 1순위 청약에 6,900명이 그걸 해가지고 뭐 얼마입니까 이거 30대 1을 청약을 했는데 강서자이는 뭐 엄청나게 몰린 거죠. 100대 1이 넘었으니까. 그 다음에 그 앞에 진행된 특별 공급에서도 신혼특공, 뭐 생애 첫 주택 이런 거죠. 724세대 모집에 7,600명이 모여가지고 10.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야, 이거 정말 한번 <laughs> 아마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야, 이게 어찌 되나 지금 결과를 궁금해 하실 텐데, 그 결과는 당첨자 발표는 17일이고 계약은 8월 19일부터 일주일간 한다고 합니다. 하는데 그 앞에 진행되었던 그 특공, 강서자이 특공, 이것도 뭐 역대 특별 공급 청약률 최고 기록을 세워가지고 거의 뭐 10대 1을 넘었었습니다. 10대 1을 넘어서고 신혼부부 특공이 18대 19대 1, 생애 최초가 9대 1 경쟁률을 보여가지고 특히 젊은 층들이 거기 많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보였는데 이 강서자이 특별 공급은 사상 최고인데 지난해 에코델타 시티 안에서 분양된 민간 아파트 한양 수자인 그리고 호빗 스밋 보다 경쟁률이 훨씬 넘어서는 겁니다. 넘어서고 지금 뭐 전체적으로 지금 에코델타 시티를 비롯한 강서 지역의 인기가 뚜렷한 것이 갈수록 지금 인기가 뚜렷해 보입니다. 뚜렷해가지고 상당히 좀 앞으로 주목을 많이 받고 또 우리도 같이 젊은 세대들이나 집 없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 많이 살면 어차피 그 도시가 발전을 하게 되면 또 편의시설들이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은 거기에 뭐 전철도 없고 조금 그렇습니다만은 교통 그게 좀 확충이 되겠죠. 확충이 되면 또 새로운 신시가지로 새로운 아주 뭐라 그럽니까? 새로운 삶의 터전이 강서 쪽에 생기는 겁니다. 더더구나 이제 거기 강서자이 같은 경우는 아주 중심지 18, 19, 20블록이 중심지인데 그 20블록에 들어서 가지고 지하 2층, 지상 22층 10개 동 총 856세대로 공급이 되고, 그 19단지는 이제 DL 대림건설이 이제 6월 중에 이제 또 분양을 하게 되고, 그 뒤에는 이제 18단지는 대우 푸르지오가 또 가을에 분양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그 가격이 다 지금 1,400만 원 되기 때문에 가격이 낮기 때문에 더더구나 그 대림 이 편한 세상은 자이보다 분양가가 낮습니다. 낮기 때문에 더 많은 경쟁력을 보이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부산의 시내에 지금 공사 어떤 또 수요가 이제 외곽으로 흩어지는 그런 아주 어떻게 보면 발전적이라고 볼 수도 있고 지역 발전이 이제 가속화되는 건데, 강서는 이제 공항도 있지만은 가덕 신공항이 생겨지고 계속 이제 그쪽으로 창원, 김해 쪽으로 연결되어 가면서 인프라가 구축되니까 살기도 좀 편하죠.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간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그 비슷한 겁니다. 부곡 2구역, 제가 잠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GS건설하고 포스코건설이 이제 수주전이 붙었는데, 이게 참 원래는 이 아파트 대단위 일군 업체들이 주로 수의계약을 해가지고 다 공사를 끝을 냅니다. 끝을 내고 나눠먹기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뭐 대기업 두 군데가 지금 붙었습니다. 붙어가지고 떨어지면 상당히 좀 그 설계부터 여러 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도 두 군데가 지금 붙었습니다. 입찰이 붙은 겁니다. 원래 이 재개발 사업은 1차가 이제 유찰이 되면 2차가 또 한 업체밖에 없으면 수의계약을 합니다. 그렇게 계속 하게 되고, 시공사 사업 선정에서도 좀 뭐라 그럽니까, 좀 그런 내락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좀 있고 하고, 더더구나 해운대 그 우동 3구역, 3지역 재개발은 지금 뭐 두 번 2차를 그 입찰을 했는데 다 지금 일군 업체들이 응찰을 하지 않아 가지고 유찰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이제 담합하는 거죠. 담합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도 사실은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앞에 했던 그 업체들 컨소시엄들이 지금 다 해체되고 계약이 해제가 됐죠. 해제가 돼가지고 새로 이제 그걸 하는데, 근데 포스코, GS, SK 컨소시엄 했는데 조합원들이 이제 단독 그 사업장으로 하자 이래가지고 이제 계약을 해지하고 새롭게 이제 하는데, 지금 뭐 <laughs> GS하고 지금 포스코 두 군데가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이 부곡 이 재개발 사업은 상당히 부곡동에 짓는 게 돼가지고 지하 5층, 지상 35층, 아파트 19개 동, 2000여 세대를 짓고 공사비가 6천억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정구 그 위치도 좋고 하니까 상당히 인기가 있는데, 지금 뭐 두 업체 붙어가지고 상당히 좀 치열하게 좀 수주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설자들이 이제 수주 경쟁이 치열해지면 손실 뭐 이런 피해가 오래돼가 잘 짜고 하는 그런 게 많았는데, 그러니까 이 부곡 이 재개발은 두 개 업체가 지금 붙었습니다. 상당히 좀 출혈 경쟁까지는 안 되겠지만은 조금 뭐라 그럴까, 이 부곡이란 부곡 이 개발이, 이 재개발이 상당히 인기가 있는 지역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마 치열한 어떤 경쟁을 지금 벌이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외 부곡 이 지역에 관한 세부적인 부분은 제가 한번 유튜브에서 일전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걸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다른 게 아니고 이 정치 문제인데, 이 홍순헌 해운대구청장 이번에 떨어졌죠. 떨어지고 상당히 좀 민주당 출신 구청장이지만은 상당히 무색깔 무색무취하고 상당히 일도 많이 하고 잘하고 그래서 호평을 받고 인기도 있었던 구청장인데, 어쨌든 윤석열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 하여튼 민주당이 지금 깡그리 전패를 하고 국민의힘이 섭렵을 하면서 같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졌는데 문제는 이제 그게 지방선거에 낙선한 현직 구청장을 위해 가지고 구청 직원들이 감사의 현수막을 내걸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정게시대, 청사 건물 지정게시대가 있습니다. 거기에 해운대를 위해 일만 하신 구청장님 사랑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laughs> 이 현 부서 일부 직원들이 동의를 받아가 이제 일 제작이 됐는데, 그 이제 그 공무원들을 하는 이야기는 선거 결과를 떠나서 4년간 고생한 구청장에게 직원으로서 감사 위로의 뜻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뭐 상당히 참 바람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당을 떠나서 4년간 그래도 열심히 한 구청장이고 직원들의 평가를 제대로 받았다 그러면 뭐 이런 전별금보다는 전별 인사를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여야의 어떤 그런 걸 떠나서 일 잘하고 열심히 평가받은 그런 구청장이나 공직자들에 대해서는 예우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참 이례적이죠. 이례적인데 다른 구청에서는 지금 제가 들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없는데 이게 이 구청장, 홍순헌 구청장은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민원실, 1층의 민원실에서 직접 국민들을 상대하면서 현장 소통을 하는 그런 구정을 해가지고 상당히 인기도 있었고, 어쨌든 간에 도시계획 전문가 출신, 부산대학 교수 출신이죠. 하다 보니까 지역에서도 아주 획기적인 발전 방향들을 많이 내고 해가지고 인기가 많고 평가가 좋았습니다. 우리 홍순헌 구청장의 내용은 4년 실정은 제가 일한 부분은 제가 유튜브로 한번 한 적이 있죠. 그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게 댓글에 홍순헌 구청장 응원합니다 하는 댓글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저도 아, 이 참 이분이 상당히 많이 평가를 받고 지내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 했습니다. 그런 이제 홍순헌 구청장 또 답을 했죠. 지난 4년간 허투루 보내지 않았다는 생각에 감동이 밀려왔다.
우리 구청 직원 가족들의 마음에서 비롯된 선물을 보고 눈물을 숨기느라 아주 혼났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아주 훈훈한 장면이죠. 가는 구청장, 오는 구청장. 지금 뭐 후임은 이제 김성수 구청장이 당선자가 이제 그 뭐라 그럽니까? 7월 1일부터 취임을 하죠. 취임을 하게 되는데 김성수 구청장은 해운대 경찰서장 출신입니다. 이분도 하여튼 뭐 열심히 해가지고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임기 끝날 때 구청 직원으로부터 이런 아주 일만 열심히 한 구청장에 관한 평가를 받기를 기대해 봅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영도대교입니다. 영도대교가 참 이 2년 만에 코로나로 이제 계속 도개 행사, 다리를 들었죠. 도는 행사를 못했는데 이제 지난 11일 2년 4개월 만에 열렸습니다. 시설공단이 오후 2시에 이제 상판을 들었다 내려놓는 도개 행사를 재개하고 이후 도개 행사를 매주 토요일 한 차례 15분간 진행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영도다리는 뭐 상당히 처음으로 저 옛날 다리든 뭐 도개를 했죠. 일제시대도 했는데 새롭게 만든 이 다리가 영도대교가 도개 행사가 계속 이제 했었는데 2019년 8월부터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한 거죠. 못했는데 이 다리를 보기 위해서 뭐 관광객도 많이 오고 또 그래가지고 상당히 또 좀 인기도 있고 그랬습니다. 저도 사실은 그 부근에서 자주 보기도 했는데 이 영도대교는 사실은 뭐 역사가 오래되죠. 오래돼가지고 부산발전연구원이 2013년도 부산의 10대 히트 상품 선정하면서 1위로 영도대교를 꼽았습니다. 영도대교를 꼽고 많은 그 관광객들이 와서 사진도 찍고 자갈치 시장에서 그 전망을 보면서 관광객들이 와고 한 자리이기도 하죠. 영도다리는 뭐 지난 1934년 일제시대 때 이제 군수물자 운반하기 위해서 만든 그런 다리인데 오래됐죠. 오래됐는데 이 롯데월드가 이제 옛날 시청 자리에 들어서면서 상당히 좀 역사적인 보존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확장해가지고 새로 만든 겁니다. 만들었는데 이제 계속 이제 도개 행사를 계속 하게 되니까 또 많은 관광객들이 외주에 와서 구경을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여튼 10대 명소, 부산에 거의 뭐 한 100년 가까이 돼가는 명소죠. 명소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목이 되고 뭐 잠시 그게 뭐 소리가 나고 고장난 거 아니냐 이랬는데 그건 뭐 이상이 없다 하니까 한번 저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는 이 네 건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전해드리고 지금 이제 인수위원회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활동하고 있는데 구청 인수위원회는 뭐 크게 뭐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고, 시는 뭐 박형준 시장이 됐기는 인수위원회가 없습니다. 없고, 부산은 계속 뭐 국민의힘이 다 장악을 해가지고 조용합니다. 조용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구청은 이제 민주당이 대부분 구청장을 하다가 이제 국민의힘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정책의 변화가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인수위원회 활동을 좀 제대로 하셔가지고 큰 무리 없이 서민들의, 부산 시민들의 생활에 뭐라 그럽니까? 무슨 변화, 뭐 엉뚱한 뭐 소리가 나고 뭐 이상한 보복이다 하는 그런 소리가 안 나도록 잘 좀 챙겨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